예, 보유하고 있는 여러 장의 사진들을 가져와서 손쉽게 사진 앨범을 만들어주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삽입 탭을 선택하시고 이 사진 앨범에 새 사진 앨범을 클릭합니다. 이 파일 디스크를 통해서 이미지가 있는, 어, 그 폴더를 정하시고요. 저는 칠십사에서 칠십사 다시 구까지의 이미지를 다중 선택했습니다. Shift 키를 누르고, 어, 일 번에서 Shift 키를 누르고 구 번까지 선택을 하시면, 어, 그 사이에 있는 것들이 다 선택이 되죠. 이 상태에서 삽입을 눌러보겠습니다. 예, 모든 파일들이 생성이 됐고, 어, 만약 순서를 조정하고 싶다면 이 구 번 파일이 위쪽에 가게 이렇게 배치를 할 수 있고요. 일단은 이 순서대로 사진 앨범이 생성이 되도록 할 거고요. 어, 그림 레이아웃은 한 장의 사진이 한 슬라이드에 꽉 차게 만들 거냐 묻는 건데요. 어, 이거를 뭐 그림 한 개, 두 개, 네 개 이런 식으로 한 슬라이드에 배치하는 개수를 정할 수 있고요. 어, 저는 제목을 가진 이 제목란이 있는 그림 네 개를 선택을 했고요. 이 프레임 모양은 직사각형이 아니라 저는 단순한 프레임의 흰색으로, 어, 설정을 했습니다. 한번 만들기를 눌러보겠습니다. 예, 자동으로 사진이 생성이 되었고요. 예, 두 번째 앨범을 보면 사진 네 개와 어, 제목을 입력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이미 이 그림 스타일에, 어, 액자 효과가 지금 하나씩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이 이미지들이 빨리 적용이 되었으므로, 어, 간단하게 디자인 서식 탭에서 뭐 이런 효과를 하나 입력을 하셔서 어, 사진하고 어울리는지 확인을 하시고, 어, 부족한 부분들은 뭐 텍스트를 더 입력을 한다든가 아니면 꾸미기 위해서 이 도형들을 더 삽입을 한다거나 뭐 그렇게 추가적인 작업을 하셔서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